안녕하세요. 저는 제삼십칠 대 총대의원회 체크메이트 임원이자 이일 학번 신입생 강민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총대의원회를 아시나요? 네, 저도 신입생이라 잘 모르는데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메이트란 계신 학우들의 알 권리를 체크하여 알려주는 올바른 메이트를 뜻합니다. 총대의원회는 학우분들의 자주적인 학생 활동을 대리하기 위해 존재하고 학생 구성원이 납부한 학생회비가 효율적이고 원칙적으로 집행되는지 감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간단히 공약을 소개하자면 감사 분야에서는 일반 학우 감사 참여, 일반 대의원 소양교육기, 소양교육, 총무 소양교육 등이 있습니다. 홍보 분야에서는 카드, 카드뉴스 및 홍보 영상 제작이 있고 마지막으로 소통 분야에서는 정기 여론조사와 에스엔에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국장님들의 구성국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섭외국 국장님 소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공학과 일구학번 권현서입니다. 저는 체크메이트에서 섭외국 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섭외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섭외국에서는 일반 대의원 및 행사 참여자 명단의 연락처를 관리하고 있고요. 제휴업체 그리고 일반 학우 감사위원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섭외국을 맡고 계신데 한 해 동안 포부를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저희 체크메이트의 슬로건처럼 공정하고 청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감사국 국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총대의원회 감사국 국장을 맡고 있는 일구학번 손가현입니다.
어, 감사국에서는 어떤 일을 중점적으로 하나요?
감사국은 어, 말 그대로 감사에 관한 모든 것들을 총괄하는 국인데요. 예를 들면 뭐 방중감사, 정기감사, 어, 총무소양 교육 등이 있습니다.
어, 총대의원회를 이 년 동안 하고 계신데 일 년차와 이 년차의 차이점을 말씀해 주세요.
아무래도 일 년차 때는 처음이다 보니 설레는 마음이 컸고 배워야 하는 게 많았다면 이 년차인 올해는 아무래도 국장으로서 책임감과 부담감이 좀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어, 민서 씨는 이번에 신임원으로 들어오게 됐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어, 비대면 수업이 많아서 선배님들과 동기들을 많이 못 만날 것 같아서 걱정이 컸는데 총대의원회를 하면서 많은 선배님들과 시간을 보내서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럼 저희 함께 같이 열심히 하는 거 모두 지켜봐 주세요.
그럼 안녕!
이번에는 사무국 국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체크메이트 총대의원회 사무국장 안예민입니다.
사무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저희 사무국에서는 총대의원회 서류 및 공문을 작성하고 예산 집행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총대의원회 사무국을 맡으면서 어려운 점이 무엇이 있나요?
저희 국 특성상 업무가 상시적으로 있고 또 매일 수시로 확인하고 처리해야 할 일이 있는데 이건 사실 저희 사무국만 겪는 게 아니라 저희 임원 모두가 함께 겪는 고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도 선배님이 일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에너자이저인 제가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속해 있는 홍보국 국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삼십칠 대 총대의원회 체크메이트 홍보국 국장을 맡고 있는 일구학번 장민정입니다.
어, 홍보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총대의원회의 에스엔에스 관리, 카드뉴스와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총대의원의 유일한 이일학번인 제가 홍보국에 속해 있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신입생이라 그런지 아이디어도 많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저희 홍보국 파이팅하고 끝내볼까요?
하나, 둘, 셋! 홍보국 화이팅!
홍보국
이번에는 교육소통국 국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제삼십칠 대 총대의원회 체크메이트 교, 교육소통국 국장을 맡은 장병준입니다.
어, 교육소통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네, 저희는 보통 일반 대의원 소양 교육 자료를 만들고 또 정기 여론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 한 약 두 달 동안 활동을 하셨는데 지금 총대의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아무래도 가장 필요한 것은 학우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희 총대의원의 사랑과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에는 기획국 부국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제삼십칠 대 총대의원회 기획부국장을 역임하고 있는 고광렬입니다.
기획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어, 기획국은 총대의원회와 관련된 행사를 기획하고 또 그것을 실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총대의원회에 들어오게 된 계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어, 우선 학생들의 이제 학생회비를 어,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감사하는 기구인 이제 총대의원회에 대한 어, 중요성을 깨달았고 또 그곳에서 일하고 싶다는 어, 생각이 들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총대의원회에 대해서 잘 알게 되셨나요? 그럼 이상으로 저희 슬로건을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공정한 체크, 청렴한 MATE.